국민의힘 소속 불자들이 국운융창과 국민 행복을 기원하는 법회를 열었습니다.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불교분과위원회는 2월 19일 오후 3시 서울 여의도 국회박물관 대강당에서 국운융창 국민행복기원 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법회에는 천태종 종의회 부의장 경천 스님을 비롯해 천태종 사회부장 진철 스님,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 스님, 조계종 포교원장 선업스님 등이 동참했습니다. 이창연 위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불교의 가치를 정치에 접목해 한국 사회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라면서 한마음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자고 강조했습니다.
불교는 평화와 화합, 자비와 헌신을 추구하는 종교입니다. 이러한 불교의 가치는 오늘날 우리 사회가 가장 절실히 필요로 하는 가치입니다. 불교분과위원회는 이러한 불교의 가치를 정치에 실현함으로써 대한민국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날 법회를 격려하는 순서도 마련됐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국민의힘 의원들의 원력으로 여의도에 밝힌 법등의 등불이 온누리에 퍼지길 바란다면서 불교계는 국민의힘이 불교 유산을 지키고 국민을 위한 상생의 정치를 펼치는 호법신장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불교계는 국민의힘 불교분과위원회가 소중한 우리 전통문화를 지키고 민생 현장에서 상생의 정신을 실천하는 호법신장이 되어줄 것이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국민의힘 불교분과위원회가 전통문화 보존과 발전을 위해 불교계와 적극 협력하며 소통의 마중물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천태종 총무원장 덕수 스님도 종의회 부의장 경천 스님이 대독한 격려사를 통해 새로운 도약과 전진으로 정신적 지도자로서 새 역사를 일으켜야 할 것이라며 적극적인 활동으로 새로운 기운이 전개될 것을 바라고 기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불교분과위원회가 새로운 도약과 전진으로 조국의 민족의 정신적 지도자로서 새 역사를 이룩하여야 할 것입니다. 혼란과 분열을 벗어나 화합하고 적극적인 활동으로 새로운 기운이 전개될 것을 바라고 기원합니다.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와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스님도 격려사를 통해 국민의힘 불교분과위원회의 발전과 국운융창 국민행복기원대법회를 축하했습니다. 조계종 포교원장 선업스님은 법어를 통해 국민의 마음이 평안해야 국가가 태평하고 이를 위해 전국에 있는 사찰은 국태민안을 기원하고 있다며 국민의 마음 건강을 위해 불교계와 정치계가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마음이 불편한 분들 마음 편하게 하는 게 아마 불교의 역할이고, 불교가 정치에 꼭 필요한 이유가 국민들 마음 불편할 때 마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자양분이 되는 그런 사람들 국회로 보내라고 아마. 그래서 정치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불교가 필요하다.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윤재옥 원내대표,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도 축전을 통해 불교위원회의 발전과 기원대법회 봉행을 축하했으며 김기준 사무총장은 사부대중을 대표해 대한민국의 번영과 국민의 안녕을 염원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겠다고 부처님 전에 발원했습니다.